임술지 초 7월 기망에 소자여객 범주하야 유어 적벽지하할세. 임술년 7월 그 보름에 소동파가 손님과 더불어 적벽강에 배를 띄워서 이렇게 그 야유회를 갑니다. 그 이제 적벽지하할세 청풍은 서려하고 수파는 무렁이라. 맑은 바람은 서서히 불어오고 물의 파도는 일지 않더라. 거주 속객하야 송명을 지시하니 술잔을 손님과 더불어 술잔을 들어 명을 지시를 읊으니 가 요조지장이 이르라. 그 노래가 요조의 장이더라. 소원에 문득 월출어 동산지상하야 달이 동산 위에 두둥실 또 올라와서 배회어 두지간하니 북두칠성 사이로 이렇게 그 배회를 하고 있어요. 백로는 횡강하고 수강은 접천이라. 근데 강에 이렇게 운우가 끼어가지고 이렇게 강을 가로질러 있고 물빛은 푸른 하늘과 같이 고막이 연접을 해버렸어요. 종일 휘지소여하야 넌 만경지 망연할세. 예? 그 하루 종일 이렇게 노를 쬐어서 그 만경창파를 향해서 이렇게 쭉 그 이제 강속에 야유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호호호여 병허 어풍이 부지기 소지하고 이제 아주 호호한데 그 바람을 타고서 이렇게 흘러갔는데 그 간 곳이 어디인지 알 수가 없고 표표호여 유세 독립으로 우하이 등선이라. 표표히 나룻배는 흘러가서 아마 저 세상에 이게 이제 그 날개를 달고 이렇게 그 신선이 돼서 막 날아가는 듯 하더라. 어시에 이때에 음주락심하야 구현이 가지하니 이때 이제 술을 거나하게 들어서 이렇게 그 뱃머리를 돌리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 가의 왈 노래의 왈 계도회 난장으로 격공명해여 소류광이라. 개수나무로 된 이렇게 노와 난초나무로 된 그 삿대로 이렇게 그냥 물을 내리치니까 그 물빛이 그 빛을 발하면서 탁 튕겨 올라가요. 묘묘해여 해 미인의 천일방이라. 아득히 먼 구석에 해포는 하늘에 있는 미인을 만난 듯하더라. 개규치 퉁소자야 객이 퉁소를 부는 사람이 있어 그 중에서 의가이 화지하니 그 노래에 의지하니 그의 성이 오연하 아주 그 노래 그 소리가 참 애원하는 듯도 하고 누구를 원망하는 듯도 하고, 또 그 여모 여판이 여소 여음이로다. 그 누구를 사모하는 듯도 하고 흐느끼는 듯 호소하는 듯한 그 소리가 이렇게 그 구절여루라 그게 끊어지지 않고 연결돼 흘러가더라 이 말이죠. 무유학지 잠교하고 고주지 어부라. 그 물속에 있는 교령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내려 나와서 춤을 추고 그 이제 과부의 그 막 심갑을 울려서 그렇게 또 그 소리가 그만큼 애달프고 아름답고 그런 이제 퉁소를 불었어요. 소자 수연점검하야 위좌의 문계괄 하위 기연야오. 소동파는 주연히 옷깃을 여미고서 그 손님에게 정좌해서 묻기를 하위 기연야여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개괄 월명성이한데 오작이 남비로다. 손님이 가로되 달이 밝고 별은 드문데 까막까치는 남쪽으로 날아가더라. 차비 조맹덕지 시호와 이것은 조맹덕 조조의 시가 있는 구절이 아니더냐. 서망하구하고 동망무창이로다. 서쪽을 바라보니 하구 땅이요 동쪽을 바라보니 무창이라. 산천은 상주 산천은 상교한데 서로 막 얽혀져 있는데 우로창창이라. 아유, 얽혀서 창창하게 푸르고 푸르게 서로 산천이 서로 얽히고 설켜 있어. 차비 맹덕지 고러 준왕자호와. 여기선 이곳은 조조가 주유에게 그 곤경에 빠졌던 곳이 아니더냐. 방기파 형주하고 하강릉 할세 형주를 파하고 강릉으로 내려갈세 술류의 동야에 추로천리라. 이제 그 동쪽으로 이렇게 배가 자주 순풍을 타고 이렇게 막 그 천리 밖을 이렇게 흘러 내려갑니다. 정기폐공하고 세주 임강하니 행사구시이는 고 일세지 웅야르니 이게 쭉 이런 내용이 쭉 이렇게 이제 전개가 됩니다. 황오여자지 어초 강제지상하니 하물며 나와 거기 잡는 초보는 강제지상하니 려하이 우미록이라. 그 고기와 새우와 같이 또 짝을 하고 고라니 사슴과 같이 이렇게 놀아. 그래서 가 이렵지 편 경주로 한 조각의 나뭇잎 같은 그런 아주 가벼운 배를 찌어서 그건 포준이 상속이라 독술을 마시면서 그래 이제 서로 이제 같이 이제 더불어서 술을 먹고 즐겨 놉니다. 기부유어 천지라도 이 천지에 내가 그 개미나 어떤 그런 하루살이 같은 그런 놈으로 천지에 의탁을 이렇게 있는데도 그 창해지 일속이라 푸른 바다는 나는 이 자연의 이 속에는 하나의 좁쌀 같은 그런 존재더라 이 말이죠. 오생지 수수하니 선장강지 무공이라. 오생지 수수하니 장강의 무궁무진함을 부러워할 뿐이라. 협비선이 오유하여 포명월이 장종일세 주 불가호 취득할세 타 유향업이 풍하노라. 소자는 개개 다시 묻습니다. 소자왈 개격지호 수여오라. 손님은 저기 저 달과 물을 아는가? 서자는 여사로되 가는 자는 이와 같으되 흘러가는 물과 같으되 이미 상황이요 다시 돌아오지를 않아. 영허자 옆이로되 취졸막 소장이야라. 텅 빈 자는 이와 같으되 또 다만 이 세상에 오래도록 이렇게 소멸돼 갈 뿐이라. 개장 자기 변자의 관지적 천지라도 자기가 변한다는 관점에서 본다면 천지도 능 정 불능이 일순이며 일찍이 한순간의 일이고 자기 불변자의 관지적 자기가 변하지 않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무려하게 무진야라 만물과는 나는 무궁무진한 것이더라. 우하 선월이요 또 어떻게 부러워하리요. 차부 천지지간에 물각 유주한데 천지지간에 물건은 각각 주인이 따로 있는데 구비 오지 소유면은 수 일호의 막지어니와 진실로 나의 소유가 아니면은 털끝만큼이라도 내가 이걸 취하겠느냐. 유 강상지 청풍과 여 상간지 명월은 오직 강 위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과 상간에서 둥실 떠있는 밝은 달은 이덕지 위성이요 모구지 성식이라. 귀가 있으면은 그 바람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 눈이 있으면 그 색깔을 볼 수가 있어. 취지 무금 용지 불갈하니 시조물자지 무진장야라. 이것을 내가 바람 소인들 달 구경한들 누가 금하는 사람도 있고 말리는 사람이 없어. 이것이 조물자의 무진장이라는 것이더라.
이 오여자지 소공락하니 공락하니 나와 손님이 함께 더불어 즐기다 보니 객은 희소하고 객은 기뻐서 웃고 세잔 갱장 효해 기진이라 잔을 씻어 술을 따시더니 안주가 이미 다 해서 배반 낭자라 배 안에 그 이제 안이 온통 난장판이 돼서 그래서 상여 침자호 주중하니 서로 뱃머리를 베고 누워서 그만 잠이 들어버렸는데 부지 동방지 기백이 이르라. 동방이 밝아오는 줄도 모르고 그만 잠을 자버렸어요. 예, 그런 참 명문장.
네.
소동파의 전벽부, 적벽부.
적벽부. 아이고, 참 대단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주 명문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명문장으로 남아있는 게 이 적벽부입니다.
예. 예.
대단한 문장입니다. 예. 그리고 양녕대군이 내가 그 상도동 이제 그 가면은 양녕대군 그 사당에 가면 지덕사 후적벽부 비석이 있어요.
예.
그 내가 이제 숭례문 비석 그것도 내가 자 전부 관리를 해서 만들고 여기 이제 그 해설문도 내가 쓰고 양녕대군 시비도 이제 하나를 내가 쓰고 수치 약사비 이것도 비석 내가 많이 썼어요. 그 양녕대군이 쓰신 후적벽부 그 비석은 이제 그 이제 딱 보면은 보는 순간에 그 이런 명문장 속에 들어 있으니까 그 본인이 경치가 싫었던 거예요. 그게. 그 글을 보고 이래 뭐 이래 쓰신 게 아니고 팍 쏟아나서 마음에 있는 걸 그냥 썼어요. 보면은 글씨를 보면 그걸 보고서 내가 양녕대군을 존경하기 시작했어요. 그 이제 이 권력이 무상하다 이걸 이제 내가 그래서 그분이 보위를 양위한 것이 그 시 속에 보입니다. 아주 한번 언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이제 그래서 이 학문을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참 <clears throat> 좀 이상한 행색을 자기가 그 왕권을 이제 물려주려고 막 그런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아주 그 양녕대군은 참 위대한 분입니다. 나는 그렇게 봅니다.
예, 아이고.
그 글씨라는 게 그런 데에 그 가장 그 큰 의미를 두죠. 자기 인격을 나타내고 이 인격 수양이거든요. 글씨를 보면 그분의 인격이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그 서예는 참 우리 그 뭐 정치는 말할 것도 없고 국민들이 꼭 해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이 서예입니다. 그 인성교육을 자꾸 시키고 자기 인격도야를 하고 또 2, 3세들에게 좋은 명언 가구를 써서 보고 가르치고 이렇게 했을 때에 이제 비로소 완성된 인간으로서의 이제 그 가치가 이게 축적이 되는 거죠. 이제 서예는 그런 인격 수양의 첫째 그 목적이 있습니다. 어떤 때 마음이 울적하거나 뭐 좀 답답할 때는 이런 시 한 수 쫙 이게 보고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하면은요, 속이 시원합니다. 예, 속이 시원합니다.
음.
예.
박수. 감사합니다.